자, 이 사주는 삼십일 세 남성, 을해 계미 기미 기사입니다. 근데 이십사 년 삼십 세 갑진년에 결혼했는데 이십사 년, 아, 이십오 년 을사년 시월에 이혼해가지고 이혼 숙려기간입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은, 어, 이 남자의 모친과 처의 엄마가 시모하고가 너무 많이 싸워가지고 두 사람 혼인을, 혼인이 유지가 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 이 남녀 간에는 사실은 헤어지고 싶을 생각이 없는데 부모, 시모와 모친이 싸워서 이혼을 한 겁니다, 지금. 근데 이제 이게 남자의 사주에서는 어, 계미의 미중에서 기를 내보냈으니까 계미가 부가 되고 또 이 중에 기사가 모친이 돼요. 그런데 이제 문제냐면, 문제가 뭐냐면 이게 기사가 처가, 또 처가 돼요, 한편으로. 그래서 이 기사의 부모를 찾으면 계미가 기를 내보지 이게 시부가 되고 미중에 을이 나간 이 을해가 시모가 돼요. 그러면은 이 모친과 시모가 을긋게 하고 해사충하죠. 어? 그래서 이게 완전히 폐악질, 지금 장모가 폐악질을 하는 거예요. 장모가 이 친구의 어머니한테. 그래서 지금 신사운 지나고 경진운에 어, 이 기사와 기미가 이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을해라는 시모가 어? 모친인 기사한테 을긋기하고 해사충하면서 오만 말씀부터 욕하고 막 욕다구니 하고 막 엉, 너무 못 살게 하니까 이혼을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인데 이 기미한테, 명주인 기미한테 전생에 뭐가 있는 거예요. 이 장모와 사이에. 안 그러면 이런 식으로 극단적 상황이 벌어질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 격국용신으로는 풀이할 방법이 없고 음양배로 육친을 찾아야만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어 계미가 부친이 되고 기사가 모친이 되면, 어? 그 다음에 기사가 처가 되니까 처, 이게 처가 돼요. 처가 되고 이게 시부와 을해가 시모가 되는데 을해가 을긋기 사해충에서 모친을 작살내는 그런 조합이기 때문에 부부간이 원수도 아니고 그런데 각자의 부모 때문에 이혼을 하게 되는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이상입니다.